예, 이게 지금 민주당의 입법 내란 아닙니까? 저는요, 사법권 독립에 대해서 민주당의 법률가분들이 잘못 이해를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판의 독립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특정인이 자의적으로 누구를 위해서 불공정하다고 생각해서 그거는 들여다봐도 되고 그게 아닌 것은 지켜줘야 된다, 이런 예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은 논리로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된 이심 재판 정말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 법리라는 것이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일심 재판부 이 년 이 개월 걸린 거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똑같은 논리로 저희도 그 이심 재판부의 최은정, 이해설, 정재호 판사 불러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이 국회 청문회장에 불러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일심 재판부 뭘 하느라고 이 년 이 개월 동안 일 심 판결을 내리지 않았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나 물어보지 않습니다. 억울하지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이 대선에 개입했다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참는 거예요. 근데 왜 민주당의 정의만 정의입니까? 민주당의 정의만 사법부 독립의 예외가 됩니까? 이게 바로 입법 쿠데타고 입법 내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입만 열면 선출 권력, 선출 권력 하시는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국회의원들 몇 표 받아서 당선됐습니까? 그 선출 권력이 대한민국의 헌법 위에 있습니까? 저는 적어도 민주당이 지, 지금 주장하는 이 선출 권력이 사법부의 독립의 예외가 된다는 이 논리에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자제 말씀 정말 공감합니다. 우리 자제해야 됩니다. 저도 목소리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제라고 하는 것은요, 가진 사람이 참는 겁니다. 진행을 원만하게 하면 왜 저희가 목소리를 높이겠습니까? 적어도 가장 기본적인 발언권 주시고 저희가 요구하는 증인 단 한 명이라도 채택해 주시면 이렇게까지 저희가 목소리를 높이겠습니까? 제발 추미애 위원장님 자제해 주세요. 표정부터 자제해 주세요. 민주당 의원 얘기할 때 한없이 자유로운 표정으로 웃으시다가 저희 당 의원 얘기할 때는 한없이 무서운 표정으로 노려보시고, 이게 지금 자제입니까? 공정하게 진행해 주세요. 웃지 마십시오. 마음의 상처가 많습니다. 저희들. 적어도 진행을 공정하게 해주시면 이런 큰 소리가 날 일이 없습니다. 대법원에 와서 왜 우리가 이런 아까운 시간 낭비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하는 것도 저는 마땅치 않지만 무엇보다